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어, 파미셀 주가 상승 정말 잘 나오고 있네요. 오 점 일 퍼센트 오늘 상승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좋은 것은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 여기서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이 남아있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가져온 영상은 어제의 영상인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십일월 십일 날 말씀드렸던 영상입니다. 잠깐 보시도록 하실까요? 음, 그 예측이 맞았죠. 이렇게 쭉쭉 올라갈 거다. 삼각수렴 형태 만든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삼각수렴이 제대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끝부분에서 상승, 어제 상승이 잘 나왔죠. 따라서 오늘 상승 모멘텀을 잘 받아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측을 잘 드리는 세력캐스터 채널이고요. 어, 여러분과도 함께 파미셀로 수익을 내고 있어요. 파미셀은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를 했거든요. 매수를 하고 우리가 수익을 잘 가져가고 있어요. 그동안 방송을 드렸던 내역을 좀 보면 이렇게 어, 많이 있습니다. 인공혈액 기대감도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 설명을 드리면서 급등 시에, 급등 시에 타점, 타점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거듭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가 시작될 때, 어, 꽉 잡고 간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파미셀에 대해서, 어, 수익을 크게 날 수 있다라고도 강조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보-, 영상을 이제 보여드렸는데 이러한 상승 흐름이 나오기 전에 결코 매도할 때가 아니다 라고도 강조드렸어요. 이 영상도 남아있으니까 한번 보실까요? 네, 이 영상은 무려 일 개월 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 날짜는 예, 이렇게 구월 삼십일 날 방송을 해드렸었습니다. 잠깐 보실게요.
하지만 지금 현재는 정확하게 타점을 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서 상당히 보시면 이렇게 상당 보시면 그렇다가도 다시 올라가는 여기서 이 차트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대, 만 천 오백 원대 여기에서 이 가격을 중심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가격을
네, 물량을 모아가는 흐름 잘 말씀을 드렸었고요. 차트 분석, 세력, 세력 분석, 수급 분석을 했었어요.
훼손시킨다는 것은 지금 세력의 입장에서는 구간 입장입니다. 여기 가격을 지키면서 위로 올릴 때는 그냥 뿌리고, 올릴 때는 그냥 뿌리고, 그다음에 내릴 때도 그냥 크게 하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네, 세력 분석을 잘했죠. 그래서 이 만 천 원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흐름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에서 이 만 천 원 가격대 이 중심으로 해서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파미셀은 이때
네, 정확히 예측을 잘 드렸었습니다. 어, 제가 결코 이것을 잘 맞췄다고 뭐 자랑하거나 그럴 건 아닙니다. 어, 세력 분석은 뭐 세력캐스터 채널에서 어, 기본적으로 정말 여러분께 말씀을 잘 드리고 있는 것이고, 뭐 자랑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걸로 수익을 예, 잘 내고 있어서 그런 증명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향후, 향후 타점도 어, 이런 분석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오고 있고 파미셀은 수익을 잘 보는 타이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타점 분석을 하는데요. 어, 상승을 파미셀은 상승을 이제 계속 하는데 상승을 하는 도중에도 이렇게 눌림목을 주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타점들도 제가 분석을 해드려요. 따라서 파미셀이 저점에서 못 잡으신 분들 어, 중간중간에 눌림목 타점에서 제가 공략을 도와드릴게요. 어, 눌림목 타점은 매우 유용한 타점으로서 이렇게 상승 흐름에 있는 주식을 저점에, 어, 그래, 그러니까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됩니다. 이런 타점도 신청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 좋아요랑 구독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어, 제 타점에 대한 인사이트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력캐스터티비의 수익률 파티에 오시면 이렇게 혜택이 많습니다. 파티의 주인공은 구독자 여러분이죠. 따라서 지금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 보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하이젠 알앤엠, 제가 수익률 파티를 열었던 주요한 종목 중 하나예요. 어떻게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어떻게 매도 사인 드렸는지 영상이 남아있어요. 한번 보시도록 하실게요.
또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
올라간다의 정답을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바로 삼만 구천백오십 원에서 매수하자라고 구월 십일 날 방송을 했어요. 차트를 보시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구월 십일 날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어요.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방송을 해놓고 수익률이 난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수익률이 잘 나는 채널이 있다면 구독하시겠습니까? 구독해야겠죠. 매도하자라고도 명확히 말씀드려요. 방송을 잠깐 보실게요.
하이젠 알앤엠 매도 의견 드립니다. 매도합니다. 제
정확히 매도합니다라고 말씀드리며 방송을 했습니다. 칠만 원대 육만 구천이백 원에서 방송을 했어요. 정확히 매도합니다. 칠십구 퍼센트 수익률 달성이라고도 말씀드리면서 시월 십오일 날 방송을 해드렸어요. 여기에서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이젠 알앤엠 정확히 고점을 딱 찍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온 날 명확하게 매도하자라고 매도 사인 나왔다라고 말하는 방송입니다. 수익이 나겠죠. 저점에서 추세가 상승일 때 매수하고 고점에서 세력이 나올 때 함께 매도하는 채널, 바로 세력캐스터 티비입니다.
또 하나의 예시가 있어요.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예시를 보시면 바로 포스코 디엑스죠. 포스코 디엑스도 명확하게 타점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수익을 나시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죠. 따라서 문자를 제 휴대폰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정확히 제 휴대폰으로 보내시면 타점을 공유해드려요. 포스코 디엑스는 여기에서 방송을 했어요.
이렇게 상승해서 삼만 원까지 일 차로 터치할 거예요. 여기에서 변동.
자, 일 차로 상승한다. 삼만 원까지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월 십삼일 날 방송을 해드렸어요. 가격은 바로 이만 천사백 원. 이만 천사백 원에서 차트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포스코 디엑스는 이만 천사백 원이 바로 저가였습니다. 여기에서 방송을 해드린 거예요. 자, 이만 천사백 원 방송을 해드리고, 그렇다면 이렇게 상승하면서 어떻게 제가 말씀드렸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알려드리는 세력 캐스터입니다. 오늘 코스피엑스 매도하였습니다. 삼만 이천 원 부분에서 매도하였고요.
정확히 가격도 말씀드리면서 타점까지, 타점까지 문자로 발송드렸어요. 삼만 이천 원에서 매도하였고요. 이렇게 저가에서 매수하고 고가에서 세력이 나갈 때 같이 나갑니다. 날짜는 바로 십일월 사일이었네요. 십일월 사일이면 자, 이날입니다. 십일월 사일 이날 삼만 이천 원에서 매도하자. 여기에서 매수하고 여기에서 매도하는 세력캐스터 채널입니다. 방송을 해드리고 문자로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타점도 발송드립니다. 자, 초대장 받으셔야겠죠? 바로 초대장을 받으시는 방법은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수익률 파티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초대해 드릴게요. 수익률 파티 이어집니다. 주인공은 여러분이죠. 세력캐스터 채널의 전략은 이렇게 저점에서 주식을 모아가는 전략입니다. 주가가 급하게 올라갈 때 매수하지 않고요. 또한 눌림목 타점을 줄 때 그 타점을 공략합니다. 명확하죠? 따라서 이렇게 타점을 공략하는 세력캐스터 채널 함께 하실 의향이 생기십니까? 세력캐스터 채널과 함께 하신다면 이러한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캐스터 채널을 구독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이러한 타점들에 대한 영상들을 보실 수 있어요. 저유전율 소재, 매출 상승 이런 모멘텀도 분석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대 실적 달성 이런 모멘텀도 함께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단기 조정은 기회라고 눌림목 타점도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성장주의 진면모를 볼 것입니다 라고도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따라서 이렇게 타점에 대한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셀그램 엘씨 삼 상 기대감, 그 다음에 여의도 기업 설명회도 어, 자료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죠. 또한 급등 구간을 진입했을 때 이렇게 방송을 해드리면서 급등 구간에 지금 진입해 있고 타점이 중요할 거다라고도 강조를 드렸습니다. 또한 어, 두산, 전자 비지 그리고 엔비디아로 이어지는 그러한 value chain 속에 있는 파미셀 에이아이 가속기용 어, ccl 핵심 소재다, 파미셀 주목해야 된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아이 증설 가속화로 인한 파미셀의 매출 레버리지가 작동한다 라고 매출이 지금 계속 증가하면서 그 이유는 두산전자 비지에서 그 수주 공시가 매달 나오고 있죠. 그런 것도 분석을 해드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에이아이 가속기용 ccl 핵심 소재 말씀을 드리고 씨피에이치아이 프랑크푸르트 이천이십오 참가에 대해서 이벤트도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경영 성과 개선에 주목하면서 대시세의 초입에 있다. 그리고 저유전 소재 해외 공급이 확대된다. 어, 중국으로 소재 공급이 되는 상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변동성이 높아지는 구간에 상승을 시작한 이후로 변동성이 중요하고 타점이 중요하다 라고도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도달, 일 차 목표가 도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 기술력 인정받고 있는 상황들 이런 것도 중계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씨피에이치아이로 인한 valuation re-rating 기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력의 수급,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릴 텐데요. 어, 이건 예전에 말씀드렸던 영상이긴 한데 오늘 마침 또 그런 기회가 돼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세력의 수급에 대해서는 지금, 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매우 잘 이어지고 있어요. 쌍끌이 매수라고 하죠. 쌍끌이 매수가 너무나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파미셀은 저점에서, 어, 매수한 세력들이 고점에서 상악 수렴 형태를 만들면서 쌍끌이 매수를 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 좋은 상황이고요. 파미셀은 더 갈 겁니다. 하지만 이 단기적인 타점들이 나옵니다. 어, 파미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데 너무나 올라서 지금, 어, 접근하기가 좀 어려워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타점에 대한 공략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파미셀 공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단기 눌림목 타점도 보내드려 볼게요. 정리를 해보자면 파미셀은 이렇게 올라간 중간중간에, 어, 타점을 정확히 줘요. 지금 오일선 매매가 유효한 시점이고요. 여기서 오일선 좀 변동성이 커지면서 십일선까지도 확장되고 있습니다. 즉 오일선, 십일선, 오일선과 십일선의 거래로 파미셀은 타점을 드릴 수 있고요. 또한 이 중간중간에 타점을 드리는 근거는, 어, 세력의 수급입니다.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타점을 명확히 가져갈 수 있어요. 눌림목을 할 때 눌림목을 하는 종목은 상승하는 종목일 때가 가장 좋습니다. 대세가 상승하는 종목이 눌림목 타점을 잘 줘요. 즉 이렇게 올라가는 중간중간에, 어, 이렇게 잠깐 내려올 때, 살짝 내려올 때 이런 것이 타점이 되는 거예요. 눌림목 타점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요. 파미셀 눌림목이라고도 보내주시면 그 눌림목을 공략하실 수, 공략하실 수 있도록 타점도 공유해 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파미셀에 대해서 정말로 분석을 철저하게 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 열심히 발로 뛰고 자료조사도 열시, 자료조사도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 채널이에요. 믿, 믿음직스럽지 않나요? 어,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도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이 영상 어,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음, 이 정도 시점에서 이, 정, 이 정도 시점에서 어, 영상이 좋다, 이 파미셀 분석을 잘한다, 세력캐스터 채널이 영상 분석을 잘하네 라고 하시면서 예를 들어 친구한테 또는 지인한테 이 영상을 소개해 주셨다고 생각해 봐요. 그렇다면 그 친구랑 지인이 와, 얼마나 좋아, 좋아했을까요? 이 영상 지금 수익률을 한번 보실게요. 그때 만 이천 원 정도, 대략 만 이천 원, 만 이천오백 원으로 볼까요? 자, 수익률을 보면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만 구천오백 원 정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만 이천, 뭐, 만 이천오백 원 정도로 해볼까요? 예, 그러면 벌써 오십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영상을 친구한테 공유해서 그 친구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예를 들어 일억을 넣는, 일억, 일억은 좀 많은가요? 뭐, 뭐, 오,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을 넣었는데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거의 이천오백만 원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어, 뭐 밥이라도 거대하게 사주겠죠. 밥은 좀 너무 작은가요? 네. 하여튼 큰 선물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정말 타점을 정확하게 해서 열심히 분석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발로 뛰는 세력캐스터 채널이에요. 한 번씩 이 영상, 예, 친구분들, 지인분들한테 링크 공유해서 전달씩 한 번 더 해주시면 나중에, 어, 정말 고맙다는 말 들으실 거고요. 어, 저한테는 어, 보답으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타점이 궁금하시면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타점 신청하셔가지고 더욱더 수익 나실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어, 이러한 타점들 친구나 지인분들도 받으실 수 있도록 제 전화번호 공유해 주시면, 친구분들한테요 공유해 주시면 정말로 친구분들한테 고맙다라는 말씀, 어, 시-, 뭐 하다못해 고맙다라는 말 한마디라도 정말 진심으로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파미셀 진심으로 분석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수익을 위해서 발로 뛰는 세력캐스터 채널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타점 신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